누가 나에게 이 길을 가라 하지 않았네. 내게 투쟁의 이 길로 가라 하지 않았네. 그러나 한 걸음 또 한 걸음 어느새 적들의 목전에 눈물고개 넘어 노동자의 길 따라 한 걸음씩 딛고 왔을 뿐 누가 나에게 이 길을 일러주지 않았네. 사슬 끊고 흘러넘칠 노동 해방의 길을. 그러나 한 걸음 또 한 걸음 어느새 적들의 목전에 눈물고개 넘어 노동자의 길 걸어 한 걸음씩 딛고 왔을 뿐 누가 나에게 이 길을 일러주지 않았네. 사슬 끊고 흘러넘칠 노동 해방의 길을. 앵콜 하셔야죠. <laughs> 앵콜 나올 줄 알고 준비했는데요. 어. 예, 요번에는 고백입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 사람들은 날 보고 신세 조졌다 한다. 동료들은 날 보고 걱정된다고 한다. 사람들아, 사람들아, 신세 조질 거 없네. 노동자가 언제는 별 볼 일 있었나. 지켜봤자 별 볼 일 없네. 친구들아, 너무 걱정 말라.
이렇게 열심히 살아가지 않는가. 노동운동 하고 나서부터 참 삶이 무엇인지 알았네. 신세 조졌다 한다. 동료들은 날 보고 걱정된다고 한다. 사람들아 사람들아 나는 신세 조진 것 없네. 노동자가 언제는 별 볼 일 있었나. 지켜봤자 일 없네. 친구들아 너무 걱정 말라. 이렇게 열심히 살아가지 않는가. 노동해방 하고 나서부터 참 삶이 무엇인지 알았네. 투쟁! 예.